추가로 제가 중국, 일본 구매 대행으로 고액 매출을 내시는 분들의 비법을 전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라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구매 대행을 시작하실 때 중국 구매 대행과 일본 구매 대행을 고민하시는 일이 없도록 두 개를 본격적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마진, 소싱, 진입장벽, 넥스트 레벨, 안정성, 이렇게 여섯 가지 측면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출입니다. 우선 저는 이천이십이 년 초에 중국 구매 대행을 시작했고 이천이십삼 년 말에 일본 구매 대행을 시작했기에 시점 차이는 약 이 년 정도 나는데요. 이 년의 시점을 감안하면 중국 구매 대행으로 최초 월 일억 매출을 달성한 소요기간과 일본 구매 대행으로 최초 일억 매출을 달성한 소요시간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중국 구매 대행의 경우 과한 경쟁과 최근에 테무, 알리와 같은 중국발 대기업으로 인해 제가 시작했던 과거 이 년 전과 비교했을 때 동일 매출을 내기가 훨씬 어려워졌습니다. 다만 일본 구매 대행을 하면서 제가 항상 드는 생각은 마치 이 년 전 중국 구매 대행 시작했을 때와 매출 내는 난이도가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동일 매출을 내는 것은 중국 구매 대행보다 일본 구매 대행이 두 배 이상은 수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제가 중국, 일본 구매 대행으로 고액 매출을 내시는 분들의 비법을 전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중국 구매 대행으로 고액 매출을 내시는 분들의 유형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가구, 농기계, 공업, 상업용 기계처럼 일명 크무비라고 하죠. 크고 무겁고 비싼 제품을 판매하는 유형입니다. 그럼 이런 쿠무비 제품이 왜 잘 팔릴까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바로 남들이 잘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쿠무비 제품은 테무, 알리 등 중국발 대기업이 취급하기 어렵고 국내 배송 판매자들 또한 단가가 높고 제품이 크기 때문에 대량으로 사입하여 국내 판매를 하지 못합니다. 또한 우리의 경쟁자인 구매대행 업자 또한 단가가 높고 파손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지 못합니다. 이제 두 번째 유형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산리오, 포켓몬스터, 티니핑 이라든지 아니면 의료기기로 분류되는 산소발생기라든지 불법과 합법의 선을 넘나드는 상품을 판매하는 유형입니다. 이 또한 원리는 동일합니다. 바로 남들이 잘 못하는 것입니다. 다만 상표권 위반, 의료기기 판매 등 국내에서 불법이기에 사업의 안정성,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매우 안 좋으며 권장드리지는 않습니다. 다만 지금은 중국 구매 대행으로 고매출을 내는 판매자의 유형에 대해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언급해 드렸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바로 수동 구매 대행 방식입니다. 이런 판매자들은 보통 상품 하나하나를 업로드할 때 소싱, 상세 페이지, 가격 등 모든 부분을 공들여 진행합니다. 리뷰와 구매 건수를 많이 쌓으며 또한 제품을 도매가로 저렴하게 많이 구매한 후에 배대지에 쌓아놓고 판매하는 방식으로 가격적인 측면에서 일반 구매 대행 업자는 경쟁이 안 됩니다. 다만 이 유형의 경우 알리, 테무 등 중국발 대기업의 등장으로 사전에 리뷰 혹은 구매 건수를 많이 쌓아놓은 것이 아니라면 현재 시점의 전력으로는 다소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유형이 중국 구매 대행으로 고매출을 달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전부입니다. 이제는 일본 구매 대행으로 고매출을 내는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꾸준한 업로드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본 구매 대행은 아직 중국 구매 대행에 비해 블루오션이며 어느 정도 국내 수요만 조사하여 꾸준히 많은 상품을 올리면 아직까지는 고매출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게 첫 번째 유형이고요. 두 번째 유형은 일본에서 유명한 특정 카테고리를 판매하는 유형입니다. 예를 들면 패션, 스포츠, 피규어 등이 있겠네요. 다만 이 유형은 아마존, 라쿠텐 등 뿐만 아니라 각종 공홈, 도매 사이트 등의 루트가 있어야 하며 이를 통한 남들보다 가격을 싸게 때우는 전략, 배대지에 쌓아놓고 판매하는 전략 등 다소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이에 일본 구매 대행으로 시작할 때는 첫 번째 유형으로 먼저 접근을 하고 추후 경험과 능력치가 쌓인 후에 두 번째 유형의 사업을 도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매출 비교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두 번째, 마진에 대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의 경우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유형, 즉 전략의 원리가 모두 남들이 잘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진이 다소 높은 편으로 이십 퍼센트에서는 많게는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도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브랜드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 소비자 입장에선 명확히 정해진 가격에 가이드라인이 없고 브랜드 제품에 비해 타 판매자의 가격 비교가 다소 어렵기 때문에 마진이 다소 높은 편입니다. 이에 반해 일본 구매 대행의 경우 마진이 다소 낮은 편인데요. 보통 판매가 마진만 따지면 십오 퍼센트 이상이 조금 힘들고 소비세 환급, 백마진 등을 잘 활용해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이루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유에 대해 설명해보자면 위에 설명했듯이 일본 구매 대행은 아직 첫 번째 유형으로 접근하는 판매자가 매우 많습니다. 즉 노력만 한다면 내가 하는 것들은 남들도 할 수 있고 제삼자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즉 가격 경쟁이 유일한 전략이 됩니다. 또한 일본 구매 대행은 대부분 브랜드 제품으로 국내 소비자가 제품에 대한 어느 정도의 가격을 인지하고 있으며 브랜드 및 모델 번호만 알고 있으면 가격 비교하여 최저가를 구매하는 방법이 매우 쉽습니다. 이에 일본 구매 대행의 마진은 중국 구매 대행의 마진보다 다소 낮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소싱에 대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국의 경우 구십오 퍼센트 이상 오직 타오바오에서 소싱이 이루어지며 도매 등을 활용하는 아주 소수의 판매자가 일육팔팔을 이용하곤 합니다. 반대로 일본의 경우에는 아마존, 라쿠텐 외에 야후재팬, 조조타운, 에이비씨마트, 각종 공홈 등 수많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음 비교사항인 진입장벽과도 연결이 되는데요. 중국은 오직 타오바오에서만 소싱을 하면 되는 반면에 일본의 경우 아마존, 라쿠텐 외에 우리가 소싱할 수 있는 수많은 사이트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찾는다면 이 사이트가 바로 남들이 잘 못하는 것이 되면서 여기서 높은 매출을 기대할 수 있으며 또 여기서는 남들이 잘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높은 마진율 또한 기대할 수 있겠네요. 이어서 다섯 번째, 넥스트 레벨, 즉 사업 확장이죠. 사업 확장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구매 대행을 어느 정도 하고 난 후에는 그동안 쌓인 데이터를 통해 중국 제품 중 어떤 제품이 국내에서 잘 팔리는지 또 어떤 제품들이 수요가 있는지 등을 알 수 있고 이 데이터를 통해 이제는 구매 대행이 아닌 사입, 즉 국내 배송을 통해 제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만의 브랜드까지 입히는 브랜드 병행 수입이 넥스트 레벨이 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일본 구매대행의 사업 확장의 경우 그동안 쌓인 브랜드 제품의 국내 수요 데이터를 브랜드 제품을 더 이상 건바이건으로 판매하는 방식이 아닌 대량으로 들여와 판매하는 브랜드 유통이 넥스트 레벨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중국, 일본 모두 구매대행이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미국, 유럽, 호주 등 구매대행 국가 확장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안정성에 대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면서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의 중요성을 매번 느끼고 있는데요. 중국 구매대행의 경우 아무리 안정적으로 사업을 운영한다고 해도 지식재산권, 가품 등의 이슈에서 비교적 자유롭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일본 구매대행의 경우 대부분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지식재산권과 가품 등의 이슈에서 중국 구매대행보다 비교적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중국이든 일본이든 미국이든 결국 구매대행은 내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닌 남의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업 결정권이 오로지 나한테 있을 수 없고 백 퍼센트 완전한 비즈니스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중국 구매대행과 일본 구매대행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남들이 잘 못하는 것 이라는 말을 가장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구매대행이든 위탁이든 사입이든 요식업이든 남들이 잘 못하는 것을 해야 한다. 이 원리는 항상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항상 이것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도 해외 구매대행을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